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순남입니다. 지금 자동차를 포함한 글로벌 산업은 지속적인 변혁이 아니라 파괴적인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파괴적 혁신이 일어날 때 새로운 강자가 나타납니다. 새로운 강자는 기존 업체들보다는 늘 신규로 참가하는 업체들이었습니다. 스마트폰 이전에 영향력을 발휘했던 업체들 지금은 어떻게 되었죠? 삼성 정도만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노키아가 업계에서 사라진다고 그 누가 예상을 했습니까? 전기차를 기본으로 한 자율주행차 시대가 되면서 자동차 산업에도 비슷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도요타, 폭스바겐, 현대차 등이 사라진다고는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PC 컴퓨터 산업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70년대 이후 정보화 시대라 불리며 IBM, Dell 등 수많은 업체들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컴퓨터 산업은 거대한 IT 산업 가운데서 아주 미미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IT 산업을 지배하는 곳은 가팜입니다. 이 가운데 과거 컴퓨터 산업의 영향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 있나요? 물론 애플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애플의 비즈니스 중심은 맥이 아니라 아이폰을 활용한 여러 가지 서비스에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자사 브랜드의 PC를 판매하고 있지만 큰 비즈니스는 아무래도 클라우드 등의 소프트웨어 영역입니다. 인터넷 디지털 세상에서 주도권이 가팜으로 넘어가면서 PC는 이제 commodity 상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케이스로 연결된 미래차 시대의 전통의 차량 개념은 PC처럼 commodity 상품이 될 것입니다. 현재 테슬라는 전기차 배터리 자율운전에서 확실히 리딩 포지션에 있지만 테슬라가 현재의 전기차 1위 자리를 계속하여 유지할지는 아직 모릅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산업의 순위 영향력은 1년에 몇 대를 생산하여 몇 대를 팔았는지로 결정되어 왔습니다. 차라는 보이는 제품, 대수, 매출 이익 등 보이는 수치였습니다. 대변혁의 시대에 승자를 결정하는 요인은 이제 더 이상 보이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이 미래차 시대의 순위를 결정하는 결정적 요인이 될까요? 그것은 소프트웨어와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라는 보이지 않은 세계 말입니다. 지금 자동차 산업은 하드웨어 산업에서 소프트웨어 산업으로 대변혁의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대변혁의 시대에 필요한 것은 개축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새로 집을 짓는 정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기존 자동차 업체들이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의사결정이 느리고 결단이 부족한 편입니다. 이러는 가운데 다들 열심히 추진하고 있지만 잘 진행되고 있지는 못하는 편입니다. 가장 앞서가고 있다는 폭스바겐도 사내의 여러 가지 반발로 CEO의 업무 영역이 축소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보면 다른 신규 참가 기업이 급성장하여 1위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보면서 그동안 저는 테슬라, 니오, 애플, 리비안 등의 전략과 실행 내용을 분석해왔습니다. 엔비디아와 함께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에게 기술을 제공하고 있는 인텔 산하의 모빌아이도 그 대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모빌아이의 혁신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유로 세 가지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30개 이상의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에게 카메라 화상 처리 칩인 IQ 시리즈를 1억 개 이상 판매한 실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율주행에 필요한 고정도 지도를 real-time으로 만드는 REM이라 불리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IQ 울트라라는 칩 하나로 자율운전 레벨 4를 실현하는 컴퓨터를 25년부터 양산한다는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모빌아이는 IQ 시리즈의 반도체와 카메라 유닛을 통합한 ADAS와 자율운전용 솔루션을 Tier 1 부품업체와 자동차 메이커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빌아이의 강점은 비교적 적은 소비 전력으로 고정도로 화상 인식을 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차량 전방의 상황을 파악하는 카메라는 통상 렌즈와 CMOS 이미지 센서 그리고 화상 처리 칩을 한 개의 모듈 내에 내장해 왔습니다. 테슬라도 2016년 이전까지는 모빌아이의 IQ3 화상 처리 칩을 이용했습니다. 그러나 2016년 5월에 발생했던 모델 S의 충돌 사고 원인을 둘러싸고 두 업체의 이견이 대립되면서 테슬라는 더 이상 모빌아이의 칩을 쓰지 않았습니다. 자율주행 기술 전개에서 테슬라는 카메라 중심의 비전 방식을 쓰고 있고 구글의 웨이모, GM의 크루즈, 바이두 등은 라이다와 고정도 지도가 필요한 geometry 방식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빌아이는 어떤 방식으로 자율운전 기술을 혁신하고 있을까요? 화상 처리 칩을 개발해왔던 모빌아이는 REM이라 부르는 기술로 자동 생성하는 고정도 지도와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카메라를 조합한 시스템 SuperVision으로 레벨 2 플러스의 기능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모빌아이의 혁신적 요소 두 번째는 바로 REM, Road Experience Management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REM은 모빌아이와 자동차 메이커가 공동으로 고정도 지도를 만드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빌아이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 만들어내는 주행 데이터를 이용하여 고정도 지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GPS에 의한 궤적, 주행 시에 카메라가 촬영한 표식 데이터 등을 고객과 차량을 특정할 수 없는 익명의 데이터로서 수집하여 real-time으로 HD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최신의 고정도 지도가 없는 지역에서도 신속하게 고정도 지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차량에 매일 추가되는 새로운 표식 데이터 등의 형태로 피드백되어 늘 최신의 데이터를 제공하게 됩니다. 현재 전 세계의 내노라 하는 지도업체들은 이러한 고정도 3차원 지도 데이터를 만들고 있지만 시간과 돈이 많이 드는 편입니다. 자기 나라에서는 그래도 많이 추진되고 있는 편이지만 다른 나라에서의 지도 제작은 매우 빈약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빌아이의 REM은 이러한 문제를 커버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면 모빌아이의 카메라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는 자동차 메이커와 협력하여 모빌아이의 카메라 시스템이 얻은 표식 데이터와 도로의 데이터를 모빌아이 클라우드 서버에 업로드합니다. 그 데이터를 기본으로 하여 새로운 지도를 작성하기도 하고 지도 데이터를 매일 경신해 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고객이 운전하는 차량으로부터 데이터를 업로드한다고 하면 프라이버시에 대한 걱정도 있지만 업로드되는 데이터가 어느 차로부터 오는지는 결코 알 수 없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침해에 대한 걱정은 없다고 합니다. 클라우드에 업로드되는 데이터는 화상 그 자체는 아닙니다. 화상을 차량 측에서 처리하여 현재의 지도와 차이가 나는 것만을 업로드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데이터 양은 1km에 10KB 정도로 작습니다. 연간으로 봐서도 200MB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악 파일 6곡 정도로 자동차 메이커가 제공하는 cellular 회선을 이용한 인터넷에도 무리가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 REM 시스템은 이미 글로벌로 가동하고 있고 유럽, 미국, 일본, 호주 등에서 REM을 이용한 고정도 지도의 자동 업데이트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독일에서는 모빌아이 시스템을 탑재한 폭스바겐, BMW 차들로부터 데이터를 얻게 됩니다. 일본에서는 닛산이 프로파일럿 2.0 등의 모빌아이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고 이미 일본의 고정도 지도 경신에도 이용되고 있습니다. 모든 국가에서 이런 방식으로 고정도 지도를 만들지는 못합니다. 한국이나 중국은 이러한 접근 방식이 법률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두 나라에서는 REM이 공백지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모빌아이는 레벨 4의 자율운전차로서 로봇 택시와 개인 고객용 자율운전차 두 가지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말입니다. 25년쯤 되면 보다 많은 국가 도시에서 로봇택시에 의한 배차 서비스가 개시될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 개인 고객용 자율운전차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현재 시점에서 보면 테슬라의 FSD, 중국의 니오 등이 유력하게 보입니다. 업체들은 개인 고객용 레벨 4의 자율운전 시스템을 옵션 사양으로 추가할 것입니다. 법규 대응의 과제는 남아있지만 25년이 되면 일부 국가와 도시에서는 판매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빨리라고 의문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의 지리 홀딩스 그룹의 고급 전기차 브랜드 지커는 개인용 레벨 4 차량을 모빌아이와 공동으로 개발하여 24년에 중국 시장에 판매한다고 했습니다. 일반 고객용 자율운전 레벨 4를 실현하는 차량의 성공 여부는 안전하다는 이미지 구축과 함께 합리적인 가격 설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면 사시겠습니까? 테슬라의 FSD의 옵션 가격은 처음 7,000불에서 현재 12,000불로 인상되었습니다. 테슬라의 FSD와 모빌아이 레벨 4의 기술 차이는 확실치 않지만 모빌아이는 5,000불 이하의 코스트로 자율운전 레벨 4를 실현한다는 전략입니다. 모빌아이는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운전자를 필요치 않은 레벨 4, 그리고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일반 도로에서도 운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모빌아이의 현재 자율운전 레벨 2 플러스는 REM 시스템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고정도 지도와 차량에 탑재된 카메라를 조합한 시스템인 슈퍼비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레벨 4에서는 이 시스템에 카메라와 독립된 밀리파 레이더, 라이다 시스템을 추가하여 센서계를 다중화합니다. 센서로부터 받은 신호를 처리하는 SoC도 내부 회로를 2계통으로 나누어 신뢰를 확보하기 위하여 백업 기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모빌아이는 이러한 센서와 ECU를 다 합친 레벨 4 시스템 전체의 코스트를 5,000불 이하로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그 주요 내역은 차량 주위의 360도를 감시하는 카메라와 밀리파 레이더, 전방을 감시하는 한 대의 라이다를 4,000불 이하로 개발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차량에 탑재하는 SoC를 포함하는 ECU를 1,000불 이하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1,000불 이하로 ECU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빌아이의 핵심 기술이 IQ 울트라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24년 판매 목표로 개발하고 있는 지커의 레벨 4 차량에는 모빌아이의 SoC IQ5를 6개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빌아이가 22년 내에 이스라엘과 독일 뮌헨에서 서비스를 전개하는 레벨 4의 로봇 택시에는 IQ5를 8개 사용합니다. 6개에서 8개의 칩을 탑재한다는 것은 코스트와 소비 전력 두 가지 점에서 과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모빌아이는 한 개의 칩으로 레벨 4의 자율운전 시스템을 실현할 수 있는 차량 탑재용 SoC IQ 울트라를 개발한 것입니다. IQ 울트라는 IQ5의 약 10개분의 성능을 하나의 칩에 실현합니다.
한 개의 칩으로 만들 수 있어 코스트를 삭감할 수 있고 소비 전력도 100W 정도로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5나노미터 세대의 반도체 프로세스 기술로 제조하여 23년 후반에 시작품을 만들고 25년에 양산하는 계획입니다. 제조는 지금처럼 이태리 프랑스 합병 ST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에 위탁합니다. IQ 울트라는 실적이 높은 SoC IQ 시리즈의 아키텍처를 기본으로 하여 4종류 개 64개의 accelerator를 탑재합니다. 8비트 정수형의 딥러닝 연산 성능은 1초에 176조 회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176 TOPS라는 성능은 테슬라의 모델 3 초기 모델에 탑재된 HW 3.0이 144 TOPS보다는 우수한 편입니다. 그러나 엔비디아의 차량 탑재 SoC 알탄의 1000 TOPS와 비교하면 많이 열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모빌아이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등을 일체적으로 개발하여 효율적인 처리를 실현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176 TOPS로 레벨 4에 필요한 모든 처리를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코스트와 소비 전력을 낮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추진하고 있는 기술이 25년 실현되면 자율운전에도 가격 파괴 현상이 거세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비전 방식을 채용하고 있는 테슬라, SuperVision 방식인 모빌아이 등이 geometry 방식을 이용하는 업체들보다 훨씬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모빌아이를 거느리게 된 인텔은 미래차 시대에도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하나의 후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